자왈, 불환인지 불기지하고 환부지인야니라. 남이 나를 알아주지 않음을 근심하지 말고 내가 남을 알지 못함을 근심해야 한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남에게 인정받는 삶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타인의 시선을 신경 쓰다 보면 정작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난관에 봉착하면 나의 잘못부터 찾아보지 않고 남의 잘못을 먼저 찾아서 지적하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게 됩니다. 타인에 대한 인정욕구가 충족되지 않으면 그 불만을 타인에게 표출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남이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 하여 근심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인정욕구가 나의 내면에서 자기 자신을 향한 것이라고 한다면 남에게 인정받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기 중심이 확고한 사람은 자신을 타인에게 내세우지 않고 오히려 타인의 장점과 단점을 잘 분별하기 때문에 자신의 행동을 더욱 신중하게 할 수 있습니다.